아, 너무 뜨거운데?
그래서 조심히 먹으랬잖아. 그래서 조심히 먹으랬잖아. 뜨거우니까.
아우.
어, 맞아.
이렇게 맛있게 나와.
아, 진짜?
얘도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쁘게 나와.
대박인데?
나는 이 매운 국물이 너무 먹고 싶어.
화났네?
음. 여기서?
아, 난 몰랐는데 이게 이거더라. 이렇게 가고, 이렇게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오! 막 돈키호테도 가려고 다 나눠.
근데 여기 오시는 거야?
응.
새거 아니야?
<laughs> 맞아.
알룰로스라서 머리 좀 덜 아플 거야.
아, 진짜? 깔끔하네.
그치?
죄송하지만 신분증 한번 보여주지.
이럴 줄 알고 지갑을 갖고 왔지 내가.
왜 이렇게 어려 보여? 다른 분들 안 볼래. 친구잖아.
아, 봐주세요.
안 볼래.
저만 보면 됐던 거죠? 나 얼굴.
내가 큰 잘못을 했네.
사장님 저만 보면 됐던 거죠?
에?
아, 너무
다 봐야 되는데 언니가 너무 높게 나왔잖아.
너무 높게 나왔어.
아니야, 그런 위아래가 크게 없어.
맞아, 그런 애들이 안 나간대?
안 뭐라네.
그런 애들은
술님이 떠져서.
비트 5인승 아마 기본일 거야. 괜찮지? 다 산토리를 사오래. 한국에서 구하기 힘들다고.
머리 자르러 오세요.
히메컷 아니야? 히메컷? 살짝 트렌디가 겸비한. 찍어야지. 또 너네만 이런 거 함께 해가지고.
들어가다 보니까.
스카치예요?
네.
어떻게 만들어요?
네?
스카치랑 해서 어떻게 만들어요?
네, 스카치랑 이제 cask, 여기는 cask 들어가는 거고, 얘 같은 경우는 좀 다른 거까지 들어가는데 이제 그건 좀 다른 레시피여가지고 제가 알려드릴 수는 없고.
아, 레시피예요? 저희 집에 스카치가 있는데 <laughs> 궁금해가지고.
네. 아, 근데 기본적으로 인터넷 검색하시면 많이들 나오실 거예요. 거기에 1.5배 정도 넣어서 드시면 돼요. 술은.
먹어봐.
맛있는 거?
먹어볼래, 은영아?
그래서 냄새가 바로 스카치의 스모키함이랑 이제 같이 너무 올라오는 술
진짜 조금만 먹어봐.
얘는 그러면 베이스가 뭐예요?
베이스요. 얘는 론디아드 1호라고 75도짜리 술이 들어가요.
론디아드.
네, 이렇게.
왜냐면 내가 칵테일을 안 좋아해.
4명이었는데 2명씩은 화장실
어? 잘라놔. 그럴라 했어. <laughs> 내가 하지 누가 해.
술 맛이 많이 안 나는데?
깜짝 놀랐어.
이거에 무슨 편이야?